경주시 코로나십구 재유행 대비 선제적 대응 나서. 주낙영 경주시장, 유행 증가세가 지속됨에 따라 감염병 예방 방역 수칙 준수해 줄 것 당부. 경주시는 최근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증가에 대응해 건강 고위험군인 만 육십오 세 이상과 기저질환자 등이 중증화될 수 있는 감염 취약시설을 대상으로 선제적 대응에 나선다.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한 방역조치 완화로 인한 경각심 부족과 예방접종 후 면역력 저하 등이 원인으로 분석되고 있으며 이를 반영하여 대응하고 있다. 경북에서만 삼 일 기준으로 이천칠백삼십사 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타났으며 경주에서도 이백오십이 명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다. 최근 한 주간의 경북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는 일만 육천칠백구십 명으로 하루 평균 약 이천삼백구십팔 점 육 명이 확진되었으며 그중 육십 세 이상의 확진자가 전체의 삼십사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대응 조치로 경주시는 요양병원, 요양원, 장애인시설, 주간보호시설 등을 대상으로 추가 접종을 촉진하고 백신 접종이 가능한 의료기관 스물다섯 곳에 대해 백신 접종을 권고하고 또한 감염 취약시설의 마스크와 자가진단키트를 지원하며 추가적인 지원으로 마스크와 자가진단키트를 배부할 예정이다. 경주시는 의료기관과 감염 취약시설 등을 대상으로 계속해서 감염병 예방에 대한 홍보와 교육을 실시할 계획이다.